썰그.
야, 집들이 좀 오라고. 타지 오니까 심심해 미치겠다. 아, 그냥 회사 붙은 거고 뭐고 다시 올라갈까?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으니까 그러지.
저기요.
네?
저기 혹시 썰썰중 다니셨어요?
네? 어, 네. 어떻게 아셨어요?
저도 썰썰중이었거든요.
진짜요? 야, 잠깐만 전화 좀 끊어봐.
너 썰썰중 이 학년 때 사 반이었던 이정훈 맞지?
맞는데? 같은 반이었나? 내가 기억력이 안 좋아가지고.
너랑 같은 반은 아니었고 나 삼 반이라 영어 분반 수업할 때 너랑 짝꿍이었잖아. 나 김지현인데 기억 안 나?
이제 평생 기억할게. 야, 근데 너 기억력 대박이다. 그걸 어떻게 기억하냐?
우리 나름 수다 많이 떨었거든. 근데 너 어떻게 중학생 때랑 똑같이 생겼냐? 혼술하러 온 거야?
어, 혼술하러 왔지.
나도 혼술하러 왔는데 합석해서 같이 마셔도 되지?
어? 어, 좋지 좋지. 우리는 그렇게 술자리를 가졌다. 지연이도 나와 같이 직장 때문에 타지에 온 지 세 달밖에 안 돼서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하였다. 그렇다 보니 같은 처지에 우리는 이날을 계기로 좀 가까워져 번호를 주고받았다. 물론 헤어지고 연락을 서로 하진 않았다. 그런데 한 달 정도가 지났을까, 지연이에게 부재중 전화 두 통이 와 있었다. 어? 왜 전화했지? 아, 나 샤워하고 있었어. 왜 전화했어?
너 권선동 산다고 그랬지?
어, 그치. 왜?
야, 대박! 나 어제 권선동으로 이사 왔음. 너 권선동 어디 쪽 사냐? 나 권선 이동인데.
야, 나도 권선 이동인데? 우리 동네로 이사 왔네.
헐, 대박! 야, 너 오늘 약속 없지? 없겠지, 친구가 없는데.
야, 친구는 있어. 동네 친구가 없는 거지.
그럼 이따가 술고?
그래, 주말인데 술 한잔 해야지. 일곱 시쯤 되냐?
어, 좋지.
야, 근데 우리 동네로 이사는 왜 온 거야? 별 얘기도 하고 그걸 안 물어봤네.
이전 집주인이 월세 오지게 올린다 해서 이사가야 했었거든. 그래서 싼 것 좀 알아봤는데 여기가 제일 싸던데?
아, 그래서 나도 여기 살잖아.
야, 근데 너 생일 때 뭐해?
아, 나 생일 때 본가 가서 친구들이랑. 어, 근데 내가 생일 알려줬었나?
어? 어, 혹시 너 바보야? 카톡에 너 곧 생일이라고 알림 대놓고 뜨잖아.
아, <laughs> 그러네. 그러면 생일 선물 좀 줄래?
이 누나가 월급도 받았겠다. 사줄까?
어, 장난친 거였는데 개꿀.
너 위스키 좋아한다 그랬지?
어, 그치?
야, 그럼 보틀 샵 가자. 내가 위스키 쏜다.
헐, 진짜?
발베니 못 참지. 너 발베니 좋아하냐?
와씨, 내가 또 발베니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알고. 나 셰리 위스키 진짜 좋아하거든. 근데 이거 너무 비싸지 않냐? 십만 원 정도는 할 텐데.
동네 한 명밖에 없는 친구한테 이 정도는 써야지. 친구 아이가! 사장님, 이걸 하나 주세요.
야, 진짜 고맙다.
내 생일은 유월 육일이다, 친구야.
아, 오케이 오케이. 내가 그때 거하게 쏠게. 이제 집 갈겨?
야, 이 양아치야. 그 술 너 혼자 마시게? 선물해준 나랑 같이 마셔야지.
아, <laughs> 그치. 근데 어디서 마셔? 술집 가서 이거 마신다면은 콜키지 비용 따로 추가로 내야 되던데 그 돈 너무 아깝지 않냐?
너네 집에서 마시면 되지. Let's go.
에? 개오바야.
어? 술도 사줬는데.
아이, 그게 아니고 나 집에 손님 잘 안 데려와. 집도 엄청 더러워.
에이, 이삿짐 정리 안 끝난 우리 집보다 더러울까? 상관없어. Let's go, let's go.
아이 개오바야. 그럼 그냥 술집 가서 콜키지 비용 내고 마시자. 내가 쏠게.
어, 콜키지 비용 돈 아깝다며. 그냥 너네 집 가서 마셔.
아, 집은 좀 그런데.
어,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? 너 나 좋아하냐?
에? 아니.
그럼 좀 그냥 가자, 친구야. 안내.
아, 알았어.
캬, 개맛있다. 한 잔 더 따라봐.
너 엄청 취했는데 그만 마셔라.
어, 뭘 그만 마셔. 빨리 따라. 근데 너 왜 이렇게 천천히 마시냐? 너도 좀 마셔라.
아, 나 주량이 딱 여기까지라. 너도 좀 이제 그만 마셔. 더 취하면 집 가기 힘들겠다. 야, 어디 가냐?
나도 이미 주량 넘었어. 나 움직이기 힘들어서 오늘 자고 간다.
어? 아, 뭔 소리야. 여기서 왜 자고 가? 침대 그거밖에 없다. 집 가서 자라.
어, 그냥 같이 자면 되지. 뭔 일 생기겠냐? 너 나 좋아해? 남자는 다 짐승이다 이거야. 잔다.
아니, 뭐하냐. 일어나라 빨리.
어, 왜 이래? 자고 갈게. 너도 누워. 이리 와.
미쳤나 진짜. 뭐하냐? 선 넘지 말고 빨리 집 가서 자. 정색하게 하지 말아라.
아, 왜 고상한 척이야? 너도 나랑 이렇게 될 거 알고 집에 오라고 한 거잖아.
뭔 개소리야. 네가 하도 집 오고 싶다고 찡찡대니까 어쩔 수 없이 알겠다 한 건데.
와, 이제 와서 내 빼는 거 봐. 다 큰 남녀가 집 가서 술 마시자 하면 암묵적으로 어떻게 될지 다 알고 있으면서 고상한 척하지 마.
나 그냥 너랑 딱 술만 마시려고 한 거야.
거짓말 치네. 갑자기 순수한 척이냐?
아, 너 내 스타일 아니야. 급발진 좀 하지마. 너랑 아무것도 하기 싫어.
너도 내 스타일 아니거든. 남성미라고 일도 없구나. 극혐이다.
하, 뭐래. 이렇게 김지연의 급발진으로 저희들의 친구 관계는 완전히 쫑이 나버렸습니다. 그리고 다음날. 어? 아, 얘 화장품 놓고 갔네. 저거 비싸 보이는데. 아, 연락하기 개싫은데 안 하면 신고하는 거 아니야? 여보세요? 야, 너 화장품.
전화하지 마세요.
뭐야? 이게 미쳤나? 나도 연락하기 싫어 이 남미새야. 야, 틴트 가져가라.
연락하지 마세요.
아니, 어이가 없네. 나도 연락하기 싫거든. 틴트 그냥 버려버린다.
버리시고요. 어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.
뭐야? 여보세요? 야, 뭘 신고했다는 거야?
그쪽이 어젯밤에 술 취한 저를 집으로 불러서 저 만진 거 신고했어요.
야, 뭔 개소리라는 거야!
내가 뭘 만져? 나 만진 건 너잖아! 뻔뻔하시네요. 어제 집에서 도망치고 울면서 경찰서 가서 상담받고 왔어요. 오늘 신고하려고요. 전화 한 번 더 하면 스토킹으로 신고합니다. 뚝.
이게 뭔 상황이야! 야, 나 어떡하냐? 뭔데 호들갑이야? 나 꽃뱀한테 당한 것 같아. 뭐? 누가 그랬는데? 중학교 때 동창. 우리 중? 누구? 아, 맞아. 너 이 학년 때 삼 반이라 했지? 걔도 삼 반이라던데 김지원 아니야? 꽃뱀이라며. 남자야? 여자지. 뭐? 야, 우리 학년 남녀 분반이었잖아.
야, 나 까먹고 있었어. 그럼 얘 뭐야? 걔가 반 착각한 거 아니야? 아니야, 옆반이어서 영어 분반 짝이라 했는데. 뭐야, 걔 뭔데? 어떻게 알게 된 애야? 어, 잠시만. 야, 일단 끊어봐. 뭐야, 왜? 잠시만. 얘 도대체 뭐야?
오늘까지 합의금 오백만 원 주면 신고 안 해줄게.
아, 진짜 미치겠네. 오백만 원. 이 여자애 뭔데 도대체? 어? 뭐야, 저거 내 우편이잖아. 당신 뭔데 남의 우편을 뒤져? 너 뭐야? 어딜 도망가? 너 뭐냐고? 모자랑 마스크 벗어 빨리! 어? 너 설마... 어,
안녕?
너, 너 도대체 정체가 뭐야? 남자였어?
여자야. 화장을 안 한 것뿐이야.
머리는 뭔데?
가발이었어.
뭐 가발? 야, 너 도대체 정체가 뭐야? 너 우리 학교도 아니지?
맞는데?
내가 중학교 애들한테 수소문해서 알아냈거든? 그리고 이 학년 삼 반은 남자 반이야. 너 도대체 뭐야? 내 중학교랑 반은 어떻게 한 거야?
미안해. 그게 사실 지난번에 혼자 술 마시는데.
양지훈이 누구야? 아, 진짜 썰썰중? 나랑 같은 학교네. 아, 너랑 이 학년 때 같은 반? 너 몇 반이었지? 어? 야, 삼 반이면은 나 사 반이니까 바로 옆 반이었네. 지나가다 봤겠다. 다음에 술 세 명이서 같이 마시자.
잘생겼다. <laughs> 썰썰중 이 학년 삼 반이었구나. 그때 너 학교 정보 들어서 너한테 반해가지고 너 좀 따라다닌 거야. 우편은 그냥 너란 사람이 궁금해서 확인해본 거였어.
뭐? 지금 나 스토킹 했다는 거야?
스토킹은 아니야! 그냥 너가 좋아서 조사한 것뿐이야!
그게 스토킹이잖아! 그럼 허위신고는 왜 하려 한 거야? 만진 건 너잖아. 돈 때문에 그러니?
돈 때문이 아니야! 나 그런 사람 아니야! 너가 좋아서 그런 거야! 신고 결국 안 하려고 했어. 너한테 관심 받고 싶으니까 그런 거야! 나 너 좋아하는데 나랑 사귀어줄래? 우편함 뒤지는 거 기분 나빴으면 앞으로 안 할게.
경찰입니다!
어?
신고받고 왔습니다. 다친 데는 없으세요? 네, 잠시만요. 아까 너 우편함 뒤지는 거 보고 일일이에다 전화하고 너랑 계속 얘기한 거야. 스토킹 그리고 합의금을 노린 거짓 신고는 큰 범죄란다. 처벌이나 받아라 이 사이코야.
아니야! 좋아서 그런 거야! 널 피해줄 생각은 없었어! 내가 널 좋아하는데 그러겠어!
소란 피우지 마시고 따라오세요.
싫어요!